예를 들어서 콘택 육백 같은 경우에 뭐 육백 개 알이 들어 있으면은 괜찮, 그 알 들어있는 것 같은 경우도 상당히 흥미를 유발시킬 수 있고 또 뭐 세어보거나 행사를 할 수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일사이구 마일즈라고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그 뜻을 알고 있는 사람은 아는데 모르는 사람은 아 저게 도대체 아 일사구이네요. 일사구이 miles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, 어, 그 콜럼버스가 미 대륙을 발견한 연도인데 이걸 알, 알고 있는 사람은 의미가 되지만 모르는 사람은 또 전혀 모르고, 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, 김, 엘지 김치냉장고에 일일이사라고 있어요. 그것도 이제 결국에는 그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서 결국엔 일일이사가 과연 뭘까 해서 엘지 그 김장독으로 이름을 교체를 했거든요. 그런 것처럼 어, 숫자를 들었을 때 금방 그 숫자의 의미, 의미가 금방 들어와야 됩니다. 삼천리 자전거처럼 아 이거 들으면 이, 이거는 어, 삼천리다. 우리나라가 삼천리이기 때문에 그게 금방 의미가 들어오면 괜찮은데 금방 의미가 들어오지 않는 뭐 일팔칠, 일육팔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뭘까? 오랫동안 생각을 하면 딱 듣는 순간 금방 의미가 들어와야지 어, 숫자 브랜드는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스 이십사 이것도 딱 듣는 순간에 금방 의미가 들어오기 때문에 숫자 브랜드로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. 연상형 네이밍에는 유행어, 의성어, 의태어, 감탄사, 의문사, 역설, 부조화, 유머 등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음, 가장 빨리 떠오르는 거가 이제 메가박스입니다. 딱 듣는 순간 어, 여기는 큰 영화관이다. 그런데 이것도 이제 크다는 거 외에는 또 떠오르, 떠오르지가 않습니다. 하고 어, 이 네이밍을 들었을 때 네이밍에서 주는 가치, 아, 이 네이밍은 어, 어떤 또 내가 알지 못하는 다른 가치까지 주면 괜찮은데 그런 걸 또 하나 뭐 같이 커버한 거가 듀오백이죠. 듀오백 딱 들은 순간 어 등받이가 두 개다. 그래서 허리가 편하다. 뭐 그런 것까지도 연상이 되면은 더 좋죠. 하고 단순히 그냥 메가박스 그런 것도 좋겠지만 딱 들어서 플러스 자기에게 도움이 되고 이 제품을 알릴 수 있고, 그런 단순히 알리는 걸 떠나서 소비자에게 혜택이 가야 돼요. 혜택이. 그러면 더 좋습니다. 가독형 네이밍은 한글의 영어화, 한자의 영어화 아니면 순 우리말, 다국적 합성어, 또 여러 영어 발음을 이제 변형 그런 거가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이제 가장 괜찮은 거가 그 푸르지오, 또 최근에 나온 아리따움, 뭐 그런 거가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리고 과거에 래미안 상당히 괜찮은데 이게 부드러운 발음과 읽기가 상당히 편하고 한국말 같으면서 외국말, 한자 같으면서도 영어 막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것도 잘못하면 무국적 브랜드가 될 수 있습니다. 라고 그런 것도 하나 유의를 해야 됩니다.